안녕하세요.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이천십오 년식 에쿠스신형 삼팔공 프리미엄입니다. 자, 키로수가 짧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. 실주행거리입니다. 육 년이 지난 차지만 주행거리가 팔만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. 팔만 킬로미터 정도. 한 팔만 팔천? 팔만 팔천 정도 됐는데 상태도 좋고 법인 회사에서 쓰던 차량인데 회장님이 관리를 잘 하고 타신 차량입니다. 자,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. 이 차의 가격은요, 이천삼백삼십만 원입니다. 이천삼백삼십만 원. 외부부터 한번 보시죠. 자, 라이트, 본네트, 범퍼 깨끗하고요. 자, 그릴 엄청 깨끗하죠? 이 차 프리미엄은 십오 년부터 세로 그릴로 되어 있습니다. 세로 그릴로. 옵션도 굉장히 풍부해요. 휀다도 깔끔하고 타이어도 살아 있습니다. 휠은 살짝 기스 있네요. 휠은 살짝 기스가 있고요. 사이드미러, 왼쪽 앞문, 뒷문, 뒤 휀다까지 깨끗하고 뒤에 타이어도 살아 있고요. 휠도 좀 깨끗한데 여기 살짝살짝 기스는 있습니다. 트렁크, 뒷 범퍼, 오른쪽 뒤 휀다, 뒷문, 앞문, 사이드미러, 앞에 휀다까지. 아, 요새 에쿠스신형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. 가성비가 엄청 좋아졌거든요. 가성비가 막 신차가가 막 팔천, 막 일억 하는 차들인데 지금은 이 차는 이천삼백삼십만 원. 어, 감가율이 좀 많죠. 그래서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. 자, 없어서 못 팝니다. 진짜 에쿠스 가져오기도 힘들고 갖다 놓으면 바로바로 팔려요. 특히 키로수 짧은 것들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이 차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모델 십오 년에 등록됐고 십오 년식입니다. 자, 내부의 옵션 보여드릴게요. 자, 고스트도어 십오 년 ghost door closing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고스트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자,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 작동되나 꼭 확인 한 번씩 하시고요. 자, 헤드레스트 또한 자동입니다. 헤드레스트도 자동. 자, 왼쪽 하단에는 전자 파킹과 전동 트렁크가 있습니다. 전자 파킹, 전동 트렁크, 스마트 키 버튼 누르면, 자, 헤드업, 전면 유리한 헤드업 있고요. 룸미러 하이패스, 블랙박스, 내비게이션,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후방 카메라 잘 되고요. 밑에 아날로그 시계와 풀 오토 에어컨, 씨디롬도 있습니다. 씨디롬, 렉시콘 사운드죠. 렉시콘 사운드. 그리고 키가 두 개 다 있습니다. 키 두 개 다 있고, 전자기어봉 이거 많이 찾으시잖아요. 전자기어봉, 그리고 오토 홀드, 그리고 디아이에스, 양쪽 통풍 열선까지.
그리고 뒤에 커튼도 있습니다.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. 조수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, 워큰 시트도 작동 잘 되고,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. 전동 시트가 달려 있고, 자, 키로수 팔만 오천사 킬로미터, 팔만 오천 킬로미터네요. 팔만 팔천 아니고 팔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. 팔만 오천 킬로미터. 이 에쿠스의 고질병, 이쪽 이게 많이 고장나거든요. 이게 헐거워져 있는 부분들이 많은데 그런 부분도 없고, 여기가 많이 까져요. 역시 키로수를 얼마 안 타서 그런지 까진 부분이 없습니다. 뒤에 도어도 고스도어도 작동 잘 되고, 전동 커튼이 있어요. 전동 커튼. 뒷자리 전동 커튼입니다. 전동 커튼. 이렇게 전동 커튼은 이것도 또 고장나면 돈이 들어가니까 되는지 꼭 확인하시고, 그리고 시트 상태. 자, 시트 상태 굉장히 좋죠. 사용감이 많지 않아요. 사용감이 많지 않고, 자, 뒷자리 열선 있고요. 그리고 공조장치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기능을 많이 찾으시거든요. 릴렉스. 누르면은 이제 조수석 시트가 앞으로 쭉 빠지죠. 조수석 시트가 빠져가지고 굉장히 넓게 활용, 공간을 활용해서 승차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. 리턴 버튼을 누르면 다시 돌아오고, 그러니까 전좌석 전동 시트가 있는 거예요. 굉장히 편하게 탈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전동 트렁크. 여기 또 프리미엄인데 전동 트렁크랑 이 그릴이 또 가로되는 것도 있어요. 옵션이 풍부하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. 옵션 풍부한 걸 고르셔야 돼요. 자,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. 골프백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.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 다 있습니다. 물자국 같은 거 하나도 없죠. 이렇게 같은 등급의 같은 연식의 같은 차라도 옵션 차이가 살짝 살짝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들어가 있는 차, 그래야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가성비 좋게 구매하실 수 있는 겁니다. 괜히 똑같은 차 샀는데 나는 이 옵션 빠져있어 그러면 서운하잖아요. 그래서 가격 좋고 옵션 많은 이런 중고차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이천십오 년식 에쿠스 신형 삼팔공 프리미엄입니다. 자, 옵션은 헤드업, 전동 트렁크, 전좌석 전동 시트, 운전석 매몰 시트, 뒷좌석 후석 커튼도 있었고요. 풀 오토 에어컨, 내비, 후방 카메라, 룸미러 하이패스, 양쪽 통풍 열선, 전자기어봉, 오토 홀드, 전자 파킹까지, 그리고 뒷자리 릴렉스 옵션도 있는 팔만 오천 된 이 에쿠스 신형을 제가 이천삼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